자, 십팔 번, 그러니까 백이십삼 쪽에 십팔 번 볼게요. 이거 잘 보면 A, B가 이렇게 있고 A, B, C가 이렇게 있어요. 보이세요?
네.
D가 뭐예요? 중점이죠.
네.
보이시나요?
네.
여기가 사고 여기가 뭐예요?
육.
육이죠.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뭐예요?
베타.
베타입니다. 보이시나요?
네.
여기서 뭘 구하는 거냐면 사인 베타가 사인 알파를 구하는 거예요. 솔직히 이거 내가 했던 얘기에 뭐 있었어요? 사인 법칙은 삼각형 하나에만 나오지 않는다고 했죠. 삼각형 두 개가 섞여서 풀릴 거예요. 근데 이게 수능 문제입니다. 수능 문제를 존나 단순화한 거예요. 실제로 나왔었어요, 이거. 그래서 꼭 좋던 싫던 무조건 알아야 합니다. 잘 봐요. 내가 방금 전에 무슨 문제라고 했죠, 이건?
네, 법칙.
사인 법칙 문제인데 삼각형 두 개가 겹치는 문제예요. 이해하십니까? 자, 보세요. 여기가 세타예요. 그럼 여기는 얼마겠어?
파이 마이너스 세타.
오케이. 이 각을 이렇게 하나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걸 알고요. 보시죠. 사인 세타분의 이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 쓸게요. 사인 뭐예요? 세타분의 사죠.
네.
이게 누가 돼요?
이.
사인 알파분의 뭐예요? 비디죠. 보이세요?
잠시만요.
D D D.
비디가 여기에요. 됐나요?
네.
다음요. 이번엔 사인 법칙을 여기다 쓰겠습니다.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분의 육이죠.
네.
얘는 누가 되죠?
사인 세타.
사인 베타분의 사인 베타분의 디씨.
아.
네.
근데 비디와 디씨가 어때요? 같죠? 그래서 그냥 비디라고 써도 되죠.
C하고 B가 달라요.
너 문제를 읽고 질문하는 거니?
아, 됐어요.
됐나요?
미친놈.
그럼 어려워 보여서 했지.
잘 봐요.
아니, 너가 풀어봤어.
이거 뭐라고 쓰죠?
사인 세타.
이거 내가 정수라고 했고 이사구면이고 양수죠. 이거 사인 세타입니다. 이해했어요?
네.
사인 세타예요. 알아먹어요?
기본 기본.
이해해요?
네.
그럼 누구분의 누구를 쓰는 거죠? 이것분의 이걸 써볼게요. 각각 좌측변과 우측변을 각각 나눠보죠. 이거 사인 세타분의 사죠. 얘는 뭐가 되죠? 사인 알파분의 비디가 됩니다. 맞습니까?
이해해요? 그러니까 왼쪽은 왼쪽끼리 오른쪽은 오른쪽끼리 나눈 거예요. 이게 어려우면 다르게 풀어줄게요. 어려워요?
아니요.
이거 이해 못하겠으면 빨리 말해요. 아, 빨리 말해.
소수 고민하고.
어?
저는 그냥
아니 아니 알겠어 모르겠어. 일단 그것만 먼저 말해요. 지금 시간 낭비할 수. 이거 알겠어요?
알겠어요.
나누는 거?
네.
좌측변은 좌측변끼리 우측변은 우측변끼리 나누는 겁니다.
아,
왜 이걸로 이걸 나눴는지 잠시 뒤면 보여드려요. 일단 이건 이해해요? 안 되면 다른 방법 있어요. 그래서 말하는 겁니다.
더 쉬운 거 있어요?
아니 아니요. 이게 제일 제일 간편해요. 근데 안 되면 다른 방법이 또 있으니까 설명을 해줄 수 있어요.
다른 방법이 뭐예요?
이거 못 알아듣겠어요?
저기요.
네.
어. 자, 됐죠? 봐봐요. 여기서 공통으로 겹치는 게 사인 세타죠.
네.
그럼 사인 세타를 이리로 넘깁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사는 사인 알파분의 비디 사인 세타죠.
네.
이쪽은요? 육은 사인 베타분의 비디 뭐예요? 사인 세타죠. 맞습니까?
네.
이걸 나눌 거예요. 일로. 그럼 어떻게 되죠? 비디분의 사 사인 알파가 사인 세타예요. 이해했나요?
네.
네.
이쪽은요? 비디분의 똑같이 뭐죠? 육 사인 베타가 뭐죠? 사인 세타입니다. 이 둘이 어때요? 같죠? 그러니까 완, 왼쪽과 오른쪽이 같아야 돼요. 결론은요? 비디분의 사 사인 알파는 비디분의 육 사인 베타입니다. 됐습니까?
네.
이거 비디 지워지죠? 사인 베타 나누면 돼요. 그럼 뭐 되죠? 사인 베타분의 사인 알파는 사분의 육입니다. 얼마가 되죠? 이분의 삼이에요. 정답입니다. 됐나요?